안녕하세요. 즐부쌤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 앞면 말고 이제 뒷면에는 뭐가 기록되는지 그 상세사항을 함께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좀 화면이 좀 잘 안 보이죠? 제가 읽어드리면서 갈 겁니다. 맨 위에 나와 있는 용어는 시가표준액 및 국민주택 채권 매입금액. 아까 배웠죠? 국민주택 채권 매입금액. 그럼 아까 요 매입금이라는 단어 배웠잖아요. 본인 부담금이 아니라 매입금. 토지는 100분의 5, 주택은 100분의 1. 그래서 10억짜리를 사면 1,000만 원이 매입금이었잖아요. 기억나시죠? 그걸 쓰는 겁니다. 이거는 계산기가 있어요. 그래서 공동주택 가격 열람이라는 사이트 들어가시면 매입금이 그 공동주택 가격 열람에 나와 있는 금액을 집어넣으면 나와요. 매입금이 계산되어서. 근데 우리도 계산할 수 있죠. 뭐 쉬우니까. 그리고 국민주택 채권 매입 대상을 먼저 아셔야 되는데 두 개를 기억하세요. 주택의 경우에는 2천만 원 이상이면 이거 매입하셔야 돼요. 선생님, 주택 채권 매입인데 토지여도 내야 되나요? 내야 돼요. 토지도 500만 원 이상이면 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소소한 지분 거래를 하실 때는 매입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 매도자 기준으로, 그러니까 매수자가 굉장히 여러 명이야. 20명한테 나눠 팔았어. 그러면 500만 원이 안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애초에 파는 사람이 500만 원 넘는 토지를 팔았을 때는 그거 기준으로 채권 매입을 산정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주민주택 채권 매입금은 주택하고 토지 두 개에 따라서 금액 기준이 다른데 2천만 원 이상일 때는 매입을 하셔야 되고 토지일 때는 500만 원 이상일 때 매입을 하셔야 된다. 매입금은 토지의 경우에는 100분의 5, 주택의 경우에는 100분의 1이었다. 기억나시죠? 근데 이 돈을 다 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채권을 샀다가 바로 파는 본인 부담금은 다른 용어다. 근데 이 본인 부담금하고 매입금하고 같은 말이냐? 다른 말이다. 그래서 여기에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에 적을 때는 본인 부담금을 적는 게 아니라 매입금을 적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왜 칸이 여러 개일까요? 아까 오피스텔이나 상가 같은 경우는 토지 따로 건물 따로 적어줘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토지 따로 건물 따로 적어주기 위해서 여러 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합치면 매입 총액이 이렇게 되는데 주택 같은 경우에는 매입 총액이 그냥 한 개예요. 그러니까 매입 총액 하나만 적으면 돼. 발행번호는 뭘까요? 아까 매입을 하게 되면 그 채권 매입표에 영수증이 있는데 그 영수증에 발행번호가 적혀 있어요. 그게 한 12자리 정도 되는데 그걸 여기다 적어주는 겁니다. 취득세는 계산 편하죠? 6만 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주택이니까 그렇죠. 주택은 취득세가 1%고 이쪽에 지방교육세가라고 하는 게 0.1%입니다. 그죠? 요렇게 요렇게 따로따로 적어줘가지고 합쳐서 66,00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1% 우리가 부르는 거고, 주택이 아닌 주택 외, 아까 얘기를 했던, 그러니까 취득세 설명하면서 얘기했던 그겁니다. 주택 아니고 토지, 상가, 건물 이런 것들은 기본이 4%예요. 4% 이율에 지방교육세라고 하는 거에다가 0.4를 주고 농어촌 특별세에다가 0.2를 주니까 4.6처럼 우리한테 느껴지는 거죠. 실제로 퍼센트는 1%, 4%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액 합계 적어주시고, 등기 신청 수수료는 부동산 한 건당 15,000원이에요. 등기 신청 수수료는 한 건당 15,000원. 그런데 말소한 사항이 있었을 때는 추가적으로 3,000원씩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10건을 말소했다 그러면 3만 원을 추가하잖아요. 그래서 아까 인터넷 등기소에서 등기 신청 수수료 발급 페이지를 들어간 다음에 15,000원 플러스 3만 원인 가격, 즉 45,000원을 발행받으셔서 그 번호를 여기다 적으시는 거예요. 납부 번호를. 15,000원 받고 나서 어? 맞다, 내가 말소한 거 까먹었네 하고 3만 원을 따로 받으셨으면 발행 번호를 두 개를 적어주셔야죠. 15,000원짜리 하나, 3만 원짜리 하나. 요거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부동산의 고유번호라고 되어 있는 게 나와 있는데 등기부의 우측 상단에 보면 주민등록번호처럼 항상 이 숫자 번호가 나와 있어요. 이게 그 부동산에 지칭하고 있는 고유번호라고 불러요. 이걸 고유번호라고 불러요. 그럼 일련번호는 뭐냐? 등기필증에 스티커를 이렇게 뚝 떼면 알파벳으로 12자리가 쭈쭈쭈쭈 적혀 있습니다. 그거를 일련번호라고 부르고요. 그 옆에는 난수표로 50개의 숫자가 적혀 있어요. 그 중에 맨 위에 있는 거 요거 한 개를 뭐 그냥 랜덤으로 적어도 됩니다. 이거 한 개를 보통 저는 적는데 그걸 비밀번호라고 불러요. 이것까지 적으면 한 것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를 너무 작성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각 칸에 들어가는 용어를 어디에 정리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렸던 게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